안녕하세요, 리턴TV의 기현입니다. 자, 오늘은 인라인스케이트 레벨업 18번째 시간이고요. 아이들이 기술과 기술을 배우는 그 사이에 필요한 응용 동작과 기본 동작 연습을 할 겁니다. 이 기본 동작 연습들은 왜 하냐면 아이들이 이해도가 좀 낮아요. 몸을 이제 신체를 쓰는 데 대해서 이해도를 말하는 곧이곧대로 받아들여서 내 몸을 컨트롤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성인하고는 다르죠. 그렇기 때문에 그냥 재밌고 기초적인 자세에서 자기도 모르게 몸으로 배울 수 있게 재밌게 그런 식으로 하는 활동들과 교육을 많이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특히 지금 만약에 이걸 보시는 분이 아버님이나 어머님 또는 아이를 가르치는 강사분이라면 훨씬 도움이 많이 되겠죠. 자, 성인분들도 해도 되는 동작이기는 해요. 아이들한테 특히 효과가 크다는 것만 알고 계시면 됩니다. 혹시 제가 예전에 레벨업 시간에 이런 동작을 했던 적이 있거든요. 요렇게 팔꿈치를 무릎에 붙이라는 자세를 낮추는 동작을 연습을 했고, 그때 제가 그거를 자동차라는 이름으로 아이들한테 알려준다는 얘기를 했는지는 기억이 안 나겠지만 이 동작을 이용해서 연습을 하는 기초 연습 두 가지를 오늘 알려드릴 거예요. 자, 첫 번째는 이 자동차를 이용해서 좌우로 이동하면서 콘을 통과하는 연습인데, 그건 지금 콘을 깔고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콘을 깔아 놓고요. 그 사이로 통과하는 연습인데, 여기 앞에 있는 첫 번째 콘을 통과할 때 자동차 모양으로 통과를 하고요. 그 다음 콘으로 이동해서 빨리 다시 자동차 모양을 만들어 주는 겁니다. 이동할 때는 그냥 걸어가면 돼요. 그냥 걸어가서 여기를 통과하는 순간만 앉았다가 일어나서 다시 이동하고 앉아서 통과하고 다시 이동해서 앉았다가 통과해서 일어나는 겁니다. 자, 이 동작에서 두 가지만 연습을 하면 돼요. 첫 번째는 콘을 조금씩 좁혀줄 건데, 콘을 지나가기 위해서 만드는 작은 11자로 중심 잡는 연습도 될 거고요. 더 중요한 여기서 이제 메인 연습은 여기서 왼쪽이나 오른쪽 대각선으로 이동해서 빨리 콘을 통과하려면 일어나면서 바로 이동을 해야 돼요. 이 콘을 통과하고 한참 기다렸다가 서서 90도로 꺾어서 가는 게 아니라요. 바로 일어나면서 이동을 하기 때문에 나도 모르게 푸시의 개념이 살짝은 잡힙니다. 완벽한 푸시 연습은 아니지만 살짝 도움이 돼요. 자, 어떤 느낌이냐면 여기서 저쪽으로 가야 되니까 저쪽을 보고 있다가 일어나면서 가는 거죠. 살짝 밀어주는 동작이 들어가요. 나도 모르게 앉았다가 일어나면서 바로. 자, 이렇게 약간의 푸시 개념을 잡아주는 거예요. 몸에. 운동은 뭐니 뭐니 해도 몸이 배우는 거기 때문에 몸에 익혀주는 게 도움이 됩니다. 자, 여기서 콘을 조금씩 좁혀주면서 콘의 거리를 조절한다던가 넓이를 조절한다던가 해서 이제 난이도를 조금 바꿔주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 콘 연습은 조금 더 어려울 수는 있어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잠시만요. 자, 이번에는 이렇게 콘을 3개씩, 네, 콘을 3개씩 깔아놨는데요.
여기서 하는 방법은 자동차 모양을 유지하면서 몸을 돌려서 턴을 하는 겁니다. 저번 시간에 A턴하고는 좀 다르게 난이도가 좀 있어요. 왜냐하면 발을 모으고 하는 턴이기 때문에. 자, 자동차 모양을 하고 가다가 이렇게 왼쪽으로 턴을 하는데, 이때 턴을 할 때 어떻게 턴을 하라고 알려주냐면, 다리는 가만히 있어요. 11자 작게 만들고 가만히 있는 다음에 상체를 내가 가는 방향으로 많이 돌려준다고 생각하면 돼요. 가다가 저쪽으로 몸을 이렇게 기울여 주는 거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아이들한테 아빠 엄마 운전할 때 쓰는 것처럼 핸들을 이렇게 잡고 가는 방향으로 크게 돌리라고 하거든요. 손으로 큰 핸들을 잡고요. 앉아서 돌려주면 이렇게 돌아갑니다, 몸이. 자, 이거는 상체의 움직임을 따라서 하체의 움직임이 오는 연습이에요. 엣지를 기울이고 턴을 해라, 뭐 이렇게 어렵게 알려줄 필요가 없고요. 몸을 기울이면 무게중심이 그쪽 방향으로 이동하면서 여기가 무거워지겠죠? 그래서 스케이트도 살짝 기울어지면서 턴이 되는 개념을 알려주는 겁니다. 자, 이것 같은 경우에는 약간의 속도도 필요하고요. 자세도 잡혀 있는 상태로 해야 돼요. 11자가 안 되고 넓어져 있는 상태에서, 예를 들어서 이런 식으로 다리가 벌어져서 하는 자세로 하면 안 되기 때문에 이 자세를 만들 수 있는 친구들을 연습을 시켜주는 게 좀 좋습니다. 그 자세를 만들게 해주셔도 되지만 보통 이 연습은 5세, 6세, 7세까지는 약간 어려울 수도 있어요. 7세는 좀 괜찮은데 그거는 봐가면서 아이의 실력을 봐가면서 알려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이 자동차 모양을 이용해서 연습하는 두 가지 방법, 약간의 기본 푸시 개념을 아는 방법과 11자 모으는 연습, 그리고 무게중심 몸으로 해주는 그런 이런 연습. 자, 쉽게 쉽게 배울 수 있게 알려주는 방법을 알려드렸습니다. 많이 한번 사용해 보시고요. 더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에 뵙겠습니다. 드릴게요. 자, 요렇게 다시 모아주는 거예요. 몸이 이렇게 같이 앞으로 가면 앞으로 계속 갑니다. 엉덩이랑 몸은 뒤쪽에 놔두고요. 발만 갔다가 발 다시 돌아오는 거예요. 몸은 그대로. 이런 식으로 하고 잘 되면
Love should be easy. Why should it not? When all you want is to be loved, is to be loved. But love ain't easy. You taught me that. I let you in, now you want out, now you want out. I don't understand.